박대준 기자. 육 일 정부의 수도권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격상 발표에 대부분 시민들은 올 것이 왔다는 반응과 함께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다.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날 오후 상황이 심각한 수도권 지역의 거리두기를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한다고 발표했다. 같은 발표에 최근 확진자가 연일 스무 명 가까이 쏟아지고 있는 경기 고양 지역 시민들은 차라리 삼 단계까지 격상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. 영미 씨는 불안해서 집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집콕 생활을 한 지도 한 달 가까이 지났다며 짧고 굵게라도 거리두기를 강화해 이번 확산 사태가 진정되길 바란다고 말했다. 이진영 씨도 최근 인근 요양원에서 확진자가 쏟아지면서 아이들에게도 외출 단속을 하고 있을 정도로 불안하다. 이 단계나 이 점 오 단계나 자영업자가 아닌 일반 시민 입장에서는 비슷한 상황이지만 부디 조금만 더 경각심을 갖고 남을 배려한다는 마음으로 조심해달라고 말했다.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는 조민주 씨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다음 주 초까지여서 내심 상황이 나아지길 바랬지만 결국 이 점 오 단계 격상으로 영업 제한이 삼 주간 더 연장됐다. 부 발표 직후 당장 월요일부터 아이들 학교 등교를 어떻게 시켜야 하는지 묻는 질문이 각 온라인 커뮤니티마다 올라오기 시작했다. 연말 특수는 포기해야 할 상황이라고 한숨을 내쉬었다. 이번 격상 조치가 아이들의 학교 등교에는 기존 이 단계와 같이 변화가 없지만 학부모들은 답답한 마음에 최근 상황을 하소연하는 목소리가 줄을 이었다. 한편 이번 방역 강화 조치로 수도권 지역에서는 기존 오 종의 유흥시설 외에 노래 연습장과 실내 체육시설 등의 운영이 추가로 중단되며 상점, 마트, 백화점, 피씨방 등도 밤 아홉 시 이후에는 문을 닫아야 한다.